안녕하세요, 짱빵입니다. 오늘은 뭐야, 퉁퉁퉁퉁퉁퉁퉁 샤워를 이제 일단 가볼게요. 오, 아주 이색하네요. 진짜 느낌적인 느낌. 역시 나야. 이거 진짜 이 타워는 별닌디에 뭐 별난이었나? 뭐시기 뭐 어쩌고 뭐시기 저쩌고예요. 일단은요, 한번 깨볼 건데 이쯤부터 벌써 틀 없고 이쯤부터 벌써 야외가 나오네요. 근데 나 좀 타워 잘하는 거 있어. 일단은요, 겁나 타워가 산만하고요. 좀 진짜 완전 깨발이에요. 진짜 공주 스타일? 딱 나잖아. 깜짝이야. 진짜 저 머리 있어. 보라로 찍을게요. 맞았다. <laughs> 일단은요. 아, 진짜. 오! 아, 생선 뭐예요? 진짜. 구독 안 하는 사람 생선을 내가 구워먹을. <laughs> 일단은요. 아니, 깜짝이야. 아, 왜 이렇게 많아졌대? 수상해. 애매하긴 해. 애매하긴 해. 알았어. 이번엔 좀 조용히 하고 있을게요. 잘 보세요. 이거 틀 없죠? 틀 없죠? 틀 없죠? <laughs> 일부러 조용히 했어요. <laughs> 일단 좀 보세요.